아침입니다. 오늘은 투어가 있어가지고 지금 좀 빨리 일어났고요. 여기 제가 첫날 사서 먹었던 햄버거인데 반신반의하면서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우, 뜨거워. 옛날에 PC방에서 막 1,000원 주고 이제 이런 햄버거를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Hi! 저희는 이제 나왔습니다. 투어가 8시 반부터 시작이어가지고 좀 일찍 나왔고 기대되는데 나는 이 파리 외곽은 처음 가봐가지고.
아, 그러네.
파리의 아침 교통체증. 오늘 탄 지하철은 되게 신식입니다. 문도 자동문이고. <laughs> 저희는 이제 약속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트로카데로야. 근데 내가 파리 와서 투어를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한 3번 정도 했는데 전부 다 여기서 만났어. 교통이 좋은
교통의 메카? 그런 느낌인가? 좀 일찍 한 20분 정도 시간이 남아가지고 잠깐 에펠탑을 보고, 그리고 와이프는 지금 좀 춥다 그래서 따뜻한 라떼를 테이크아웃 해왔습니다. 짜란. 에펠탑. 여기가 또 명소인가 봐요. 어우, 저 흑인 형들 부지런한데? 이 시간부터 저걸 팔고 있다고? No thank you. <laughs> I'm fine. 역시 사랑을 지키고 싶은 인간의 마음은 어딜 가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자물쇠가 이렇게 달려있네요. 맞네, 여기. 엘레나. 못 읽겠다.
한국어는 없네.
아, 한국어로 한번 찾아볼까? 여기 BTS 말고 ATS 있다.
어디?
<laughs> 여기.
아, A 플러스 S 아니야?
아, 그런가 보다.
우리는 보통 하트를 그리잖아, 가운데다가.
그러네. 자물쇠를 그러게 어디서 가져오는 걸까?
오히려 이 흑형들이 자물쇠를 팔면 더 잘 팔릴 것 같은데.
그러게. 맛있냐?
따뜻해. 이제 좀 약간 몸이 녹아지는 것 같아.
이제 버스 타고, 아, 버스는 아니고 밴이구나. 타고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전부 다 요거를 쓰시네요. 신기하다.
진짜 프랑스 시골 느낌 난다.
나랑 같이 초등학교, 중학교 같이 다녔던 친구의 엄마란 말이야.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뭔가 원래는 잘 안 열려 있나 보다 진짜. 이 집이 모네의 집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가 바로 모네의 물의 정원. 와, 근데 진짜 그 그림처럼 그게 보인다. 수련 같은 게 저기 조금 조금씩 있네. 아, 예쁘네.
지금 꽃필 때는 아니어가지고.
이 모네의 집을 복원하는데 그 미국 사람들이 되게 펀딩을 많이 해줬대요. 그래서 근데 뭔가 생태계가 그대로 다 보존되어 있네. 그치?
저쪽 다리 있는 데가 이쁘네.
그게 좀 쇼킹하긴 하네.
뭐가?
나는 저 모네 수련 작품이 다 어디 가서 그린 건 줄 알았는데 집에서 <laughs> 그린 거였어.
아, 여기 이 집에서 이 정원을 보면서 그린 걸 몰랐다고?
어. 난 모네 집에서 그린 게 아니고 그냥 모네가 뭐 근처에 있는 뭐 우리로 치면 광교호수 공원 가서 그린 건 줄 알았지.
아, 진짜?
근데 이게 뭔가 길을 이렇게 조그만하게 해놓은 게 오히려 이 정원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요 옆에 보면 이렇게 물줄기가 흐르는데 이게 센강이랑 만나는 물줄기라고 해요. 교통체증. 아, 유모차가 있었구나. 와우, 여기 엄청 큰 나무가 있네요. <gasps> 우와, 미쳤다. 이거 뭐야? <laughs> 원래 할머니가, 우리 할머니도 목청이 진짜 좋으시거든.
아, 시끄러워.
아, 근데 진짜로 모네는 여자가 사랑하는 화가가 맞는 것 같아. 할머니 분들만 엄청 많으셔. 그치? <laughs> 할아버지들은 별로 <laughs> 관심이 없으신 것 같고. 아, 여기가 아뜰리에인가 봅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갑니다. 창문이 되게 커가지고 저기서 사진을 찍으면 되게 예쁘게 나온다고 해요. 근데 지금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저희는 이제 모네 집에서 나와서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핫도그를 파는 데가 있다 그래서 여기 확실히 미국인이 많긴 한가 봐. 원래 핫도그란 메뉴가 없는데.
120년이 건물, 120년, 뭐 한 300년 정도 된 건물. 보이는 이 여자는요.
신기하다.
아시겠죠?
똑같다.
제목이 나무 뿌리, 나무 뿌리.
여기가 그 총 맞은 밀밭인가 보다. 자기 여기도 왔었어?
응.
<laughs>
여기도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아까 모네
베르사유 궁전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원래 평소에는 입장만 한 2시간 <laughs> 정도 걸린다는데 요즘에 중국인 관광객이 좀 적고 해가지고 좀 덜. 저 완전 그건가 보다. 파이프 오르간. 그치? 여기도 그림들이 엄청 많습니다. 방마다 아주 그냥 응접실이라고 써있다니까. 살라스가 응접실. 이게 다 응접실인 거지. 응. 여기가 이제 거울의 방입니다. 이렇게 벽면에 거울이 엄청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거울의 방이라고 불리는 것 같고요. 외국 사신들이 이제 막 왕을 만나기 전에 대기하던 장소? 도대체 손님을 얼마나 많이 불러야 이 방이 꽉 찰지 모르겠을 정도로 정말 큽니다. 아, 왜 거울이 많은지 알겠어요.
왜?
이 많은 것들을 감상하라 이거지. 기다리면서. The King's Bedroom이래요.
근데 여기 침대가 진짜 높아서 올라가기 힘들어.
너무 더워 보여. <laughs> 진짜. 황제. 그리고 너무 까슬까슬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 별로 자고 싶지 않은데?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않아? 어떻게 하는 걸까? 이렇게 올려서 여기다가 거는 거겠지? 창문을 하나 열려면 엄청 빡세네요. 그러면 갑자기 루이 14세가
창문을 열어라.
예, 전하! 이러고 모든 창문을 여는데 한 4시간 걸려. <laughs> 저희가 오디오북을 안 들고 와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여기서 엄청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가 유명한 데인가 봐. 왕비의 침실인 느낌인데, 와, 여긴 진짜 좀 멋있는데?
엊그제 루브르에서 봤던 나폴레옹의 대관식 또 있네.
맞아, 하나 더 그리라 그래가지고 하나.
저희는 이제 베르사유는 다 보고 나왔습니다. 이게 사실 베르사유만 뭐 일주일도 본다고 하는데 약간 수박 겉핥기만 해가지고 궁전 안에만 이제 돌아보고 그 정원도 사실 못 들어갔어요. <laughs>
엄청 크고 막 이러니까. 아까 말했잖아. 1시간 걸린다고 끝까지 가는데. 왕복 2시간. 그러니까.
베르사유는 진짜 체력이 좀 없어가지고 마지막이라 좀 대충 보기도 했는데 전반적으로 좀 만족스러웠던 투어였던 것 같아요. 참지 못하고 한식당에 왔습니다. <laughs> 저기 무슨 광고 모델 같은데?
그래?
스카이캐슬 노래 나오네. <laughs> 아.
그래?
고생했어요, 뭐. 저희가 시킨 탕수육이랑 군만두가 나왔습니다. 군만두가 진짜 특이하다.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저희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메뉴를 하나 추가로 시켰습니다. 조금 남겼습니다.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진짜 배불러.
아우, 진짜 잘 먹었다. 메뉴를 3개나 시켰어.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한식이라 진짜 배 터지게 먹은 것 같아요.
너무 잘 먹었다. 너무 잘 먹었다. 근데 외국에서 먹는 한식이 원래 이렇게 맛있지 않거든? 근데 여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내가 가본 외국에서 간 한식당 중에 제일 맛있었어.
그니까. 아, 이게 또 한 번 한식을 먹으니까 또 먹고 싶네.
계속 먹고 싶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한 번 먹으면 계속 먹고 싶어.
어쨌든 오늘은 이제 들어가서 일찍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